그렇게 밀어서 뜯는 이유는 본드를 떨어뜨리기 위해 한 거죠?
네.
그 아이미 속눈썹을 거기다 접착하기 위해서 이렇게 본드가 엄청 묻어있죠? 이렇게 본드 밀면서 본드를 또 떨어뜨려 내는 거죠? 좋아요, 좋아요. 그 별거 아닌데 본드가 눈에 그 붙어있으면 그 이물질 같이 이물감이 좀 끈적끈적거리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쫙 뜯어내야 되는데 밀어 뜯어내면 깨끗하게 그 본드가 없죠?
네.
맞아요.
얘는 근데 괜찮아.
이거는 아이미는 통으로 붙여도 괜찮잖아요. 그래서 앞뒤를 그 가위가 잘 안 들죠?
네.
다시 사야 되죠?
새로 사야 돼요.
원래 탁 커팅해야 되는데. 그럼 이거 왜 찍냐고요? 그냥 일단 찍어 있는. 그래서 그 고개 딱 떨어져 나갔죠? 잠깐. 음. 근데 이거랑 비교해보면 어디갔냐?
요, 여기서 써야 되나? 차이가.
안 느껴지는 것 같지만 여기랑 요 끝에 여기, 그쵸? 여기랑 차이가 확실히 나죠. 손이 왜 이렇게 지저분하니 나. 어쨌든 됐고, 음. 이거는 이제 준비를 하죠. 이제 그때는 양면 테이프가 필요하죠.
네.
그러면 똑같이 또 본드가 저기 다 붙었어요. 근데 본드가 많은 것도 있고 좀 없는 것도 있고 다들 그런 것 같아요. 그쵸?
네, 다 달라요.
음, 본드가 많이 접착제가 많이 붙어있는 것도 있고 안 그런 것도 있고. 오늘 뭔가 되게 깨끗한 느낌이 아니에요. 이쪽도 되게 더럽고 뭔가. 어쨌든 그래서 이, 이런 본드의 양들이 눈에 붙으려고 했던 부분들을 뜯어내는 거예요. 이건 몇 번인가요? 아이미
이건 삼십육 번이에요.
삼십육 번, 얘는 삼십삼 번.
삼십삼 번이에요.
네, 삼십육 번이 기본빵인 것 같고 삼십팔 번은 길이가 짧아서 혼주용.
네.
근데 또 삼십구 번도 숱이 살짝 더 많아서 괜찮고. 아이미의 번호가 되게 여러 가지여서 뭐 그거는 기호에 맞게 길이도 짧고, 그리고 특징은 앞뒤가 길어요. 또 앞뒤가 아 짧아요. 중앙이 길고.
삼십삼 번이에요.
음, 전반적으로 다른 건 앞뒤가 다 짧잖아요.
네.
그리고 중앙이 길고. 그래서 이게 자연스러운 맛이 나죠. 근데 요즘 일본 속눈썹도 괜찮고 좋은 게 많더라고요.
꼭 이거가 아니어도 또 아까처럼 앞뒤를 잘라요. 근데 요즘 가위가 안 들어. 가위를 사러 가야 되는데 맥스토어 매장이 없어졌죠?
네.
압구정.
압구정이 없어졌어.
그러면은 홍대로 가야 되죠?
네.
왜냐하면 음, 냉?
자를게요.
네 칸씩 잘라도 되고 두 칸씩 잘라도 되죠?
네, 근데 네 칸씩 지금은 자를 거예요.
왜냐하면 메이크업의 속도를 위해서 빨리빨리 하려고 그러죠? 맞죠?
네.
근데 눈 사이사이가 너무 파고들어야 되는 사람은 두 칸씩 잘라서 사이에다 붙이는 게 낫겠죠? 네 칸씩 자르면 그 파, 사고, 파, 사이를 파고들긴 쉽지 않잖아요.
네.
음. 우린 오늘 동키 갔다 왔죠? 엄청 피곤하죠? 오늘 저기 케이비에스 N 테니스 중계에 성시경 씨가 나온다 그랬죠?
네.
성시경 씨가 그 성시경 씨가 저는 테니스 선수인 줄 알았죠? 근데 헤매를 안 데려온다 그래서 무슨 테니스 선수가 헤어 메이크업이 있어. 되게 잘 나가는 분인가 보네 그랬는데 느낌이 이상해서 찾아봤죠? 테니스 성시경. 아, 테니스 많이 하시라는 것 같던데, 그쵸? 눈썹은 이렇게 네 마디씩. 지금 갑자기 그냥 이야기들을 했는데 발라드계의 황제죠, 성시경 씨는.
요 사이를 잘라야 돼.
음, 그 점이 두 개 있는데 사이를 우리가 네일 아트를 받으러 갈 시간이 없어서 손이 그짓거리죠? 맞아요.
다 나오나요, 그게?
다 나와요. 네, 아, 꼼꼼히. 이렇게 붙여서 완성됐어요. 여기가 이렇게 더럽게 본드 자국이 있어도 요 이물감이 눈에 안, 붙, 안 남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죠. 그래요. 요렇게 해서 딱 작업을 합니다. 여러분, 요렇게 해서 살짝 가위가 지금 저 피카소 가위가 많이 망가졌지만 일단 요렇게라도 영상 찍어 올려봅니다. 여러분 안녕. 오늘 테니스 성시경 나오는 어떻게 중계 함께 하시죠. 여러분들도 오늘 저녁에 나도 거기 가서 메이크업을 해드려야 되니까 성시경 씨가 헤매를 안 데려온다 그랬으니까 헤어 메이크업. 여러분 안녕.